천삼백구십팔 년 경복궁의 새벽은 피로 물들었다. 궁궐 안쪽 근정전 뒤편에서 짧은 비명소리가 터졌다. 칼끝이 번쩍였고 금빛 도포가 붉게 젖었다. 그 순간 역사의 축이 흔들렸다. 죽은 이는 새 왕조의 머리였다. 조선을 설계한 사내 정도전. 그는 왕을 도와 나라를 세웠으나 결국 왕의 아들에게 죽었다. 사람들은 그를 혁명가라 부르기도 하고 권력자라 비난하기도 했다. 그러나 그날 새벽 그는 어떤 이름으로도 불리지 못한 채 침묵 속으로 사라졌다. 그가 쓰러진 곳은 경복궁 남쪽 회랑 바로 자신이 설계도를 그려 세운 궁의 한복판이었다. 돌바닥 위로 떨어진 피가 미세한 틈으로 스며들었다. 그 피는 단 한 사람의 것이 아니라 이성계의 조선이라는 이름의 기초를 적셨다. 궁궐의 벽은 막 세워진 지 몇 해 되지 않았고 기둥마다 새 나무의 냄새가 남아있었다. 그러나 그 냄새 위로 피비린내가 섞이자 새 왕조의 숨결이 무겁게 변했다. 왕조는 아직 젊었지만 이미 피로 늙어가고 있었다. 사람들은 묻는다. 그토록 현명한 자가 왜 죽음으로 갔는가? 그 답은 단순하지 않다. 그는 누구보다 왕을 이해했고 동시에 왕권을 가장 깊이 두려워한 사람이었다. 그는 나라의 근본을 법과 제도로 세우려 했다. 칼이 아닌 글로, 혈통이 아닌 이성으로. 그것이 그의 신념이었고 그 신념이 곧 왕의 불안이 되었다. 새벽의 공기는 무겁고 차가웠다. 그의 마지막 숨이 멎을 때 밖에서는 닭이 울었다. 아침이었다. 그러나 그날의 아침은 새로운 왕조의 탄생이 아니라 이념의 장례식이었다. 궁궐의 문이 닫히고 병사들이 시신을 거두었다. 누군가 조용히 중얼거렸다. 이 나라는 설계자를 잃었다. 그 말은 금세 바람에 사라졌지만 역사는 그 한 문장을 지웠다 쓰기를 반복했다. 새 나라의 첫 피가 그 나라의 첫 흠이 되었기 때문이다. 이제 이야기는 거꾸로 흘러간다. 그가 왜 그런 나라를 꿈꾸었는지, 왜 왕의 곁에서 칼끝으로 사라져야 했는지를. 한 인간의 이상과 두려움, 그리고 권력의 냉혹한 법칙을 따라가야 한다. 그의 죽음은 끝이 아니었다. 그것은 조선이라는 거대한 설계도의 균열이 시작된 지점이었다. 그가 꿈꾼 나라는 피로 새지 않는 나라였다. 칼이 아니라 법으로 다스리고 왕이 아니라 백성이 중심이 되는 세상.
그것이 고려 말 혼란 속에서 그가 본 새 하늘의 그림이었다. 정도전은 본래 승려의 제자였다. 세속의 명예와 거리를 두고 살았으나 부패한 조정을 보며 결심했다. 나라가 병들었다면 글로 고쳐야 한다. 그의 무기는 붓이었고 그의 전장은 종이었다. 그는 일찍이 이성계를 만났다. 한쪽은 지혜로 나라를 구하려는 학자, 다른 한쪽은 칼로 백성을 살리려는 장수였다. 두 사람은 서로를 알아보았다. 한 사람은 손에 피를, 한 사람은 마음에 이상을 쥐고 있었다. 장군, 나라가 새로워져야 합니다. 어떻게 새로워져야 하는가? 왕이 하늘이라면 백성은 땅입니다. 하늘이 높아도 땅이 무너지면 세상은 설 수 없습니다. 이성계는 잠시 침묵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의 길은 함께였다. 역사의 물줄기가 바뀌는 순간은 언제나 한 사람의 결심에서 시작된다. 그러나 결심은 종종 피로 완성된다. 그들은 새로운 나라를 말했지만 그 말 속에는 이미 피의 냄새가 섞여 있었다. 정도전은 나라의 설계도를 그리기 시작했다. 조선경국전, 경제문감, 불시잡변. 그의 글은 단순한 행정문서가 아니라 한 철학자의 신념이었다. 그는 왕을 신이 아닌 인간으로, 정치를 신하와 백성의 합의로 보았다. 이성계는 그의 사상을 받아들였다. 그들의 혁명은 그렇게 시작되었다. 고려가 무너지고 새 왕조가 세워질 때 사람들은 정도전의 세상이 열렸다고 했다. 그의 이상은 실현되는 듯 보였다. 그는 새 나라의 법을 쓰고 궁궐의 설계를 지휘했다. 모든 것이 그의 손끝에서 시작되고 그의 이름으로 완성되었다. 그러나 그가 몰랐던 것이 있었다. 세상은 글로 세울 수 있으나 사람의 마음은 제도로 묶을 수 없다는 것. 그의 법은 백성을 품었지만 그의 권력은 왕의 자리를 흔들었다. 이성계는 점점 말이 적어졌고 그의 눈빛은 예전과 달라졌다. 왕과 신하 사이에 신념과 의심이 자라났다. 권력은 처음엔 이상을 품고 태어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이상을 가장 먼저 삼킨다. 이상이 사라진 자리에 남는 것은 단 한 줄의 명령, 그리고 두려움뿐이다. 정도전은 몰랐다. 그의 법이 왕에게는 굴레가 되고 있었다는 것을. 그가 새 나라를 쓸수록 왕의 그림자는 점점 어두워지고 있었다. 그의 손에 들린 붓은 여전히 흔들리지 않았다. 그러나 잉크 속에는 이미 냉기, 냉치가 서려 있었다.
글씨가 점점 굳어지고 문장은 예리해졌다. 그의 말은 예언처럼 변했다. 나라의 기둥이 무너지면 그 기둥을 세운 자부터 먼저 무너질 것이다. 그 말은 곧 자신의 운명을 그린 문장이었다. 권력은 눈에 보이지 않는 불꽃이었다. 그것은 처음엔 이상을 밝히는 등불이었으나 곧 서로를 태우는 불길이 되었다. 정도전과 이성계의 사이에 그 불길이 스며들었다. 한쪽은 법으로 다스리는 왕국을 꿈꾸었고 다른 한쪽은 왕이 중심인 나라를 지키려 했다. 두 사람의 꿈은 같은 하늘을 바라보았지만 그 하늘 아래의 땅은 이미 금이 가 있었다. 이방원은 그 금을 보았다. 그는 아버지를 닮은 얼굴로 정도전을 바라볼 때마다 묘한 분노를 느꼈다. 나라를 세운 것은 우리 가문이건만 이제 왕조의 중심에 그는 왜 있는가? 그의 눈에 정도전은 신하가 아니라 왕의 자리를 점점 침식해가는 또 다른 권력이었다. 이성계는 그 갈등을 외면했다. 전쟁으로 다룬 손보다 사람의 마음을 다스리는 일이 더 어려웠기 때문이다. 궁궐의 복도는 길었고 그 복도 끝마다 다른 그림자가 걸려 있었다. 하나는 이상, 하나는 야망, 그리고 그 사이에서 역사는 천천히 흔들렸다. 어느 쪽의 침묵이 먼저 깨질 것인가, 그 답은 이미 정해져 있었다. 정도전은 여전히 법전을 쓰고 있었다. 그는 새 왕조의 근본을 글자로 세우고 싶었다. 그 글자마다 나라의 뼈가 세워지고 그 뼈 위로 제도가 덧붙여졌다. 그는 믿었다. 법이 완성되면 혼란은 끝나리라. 그러나 그의 붓끝에서 태어난 문장은 왕자의 눈에는 칼날처럼 보였다. 왕의 권한을 신하와 나눈다. 그 한 줄은 이방원에게 모욕이었고 왕조의 균형을 뒤흔드는 선언이었다. 그날 밤 왕의 침전에서 이성계와 정도전은 오랜 침묵을 나눴다. 대감 백성은 이미 당신의 이름으로 나라를 부릅니다. 전하 백성은 임금의 그늘 아래 살아야 합니다. 저는 그 그늘을 곧게 세우려 할 뿐입니다. 이성계의 눈빛이 흔들렸다. 그는 알고 있었다. 이 남자가 옳다는 것을. 그러나 동시에 옳은 자와 함께 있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일인지도. 그날의 대화는 기록되지 않았다. 역사는 단지 이성계와 정도전의 의견 차이라고 적었지만 그 차이의 깊이는 칼날이 피를 만날 거리만큼 가까웠다. 이방원은 더 이상 기다리지 않았다. 그의 분노는 아버지의 침묵 속에서 자랐고 마침내 폭풍이 되었다.
그는 사람들을 모아 속삭였다. 새 왕조를 세운 자가 왕을 대신해 나라를 지배한다. 그를 멈추지 않으면 왕좌는 글로써 묶이고 왕의 아들은 이름 없는 자가 될 것이다. 권력의 냄새가 궁안을 가득 메웠다. 새벽마다 종이 울렸지만 그 종은 평화의 신호가 아니라 결심의 예고였다. 돌이킬 수 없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다. 정도전은 그 냄새를 느꼈다. 그러나 그는 등을 돌리지 않았다. 그의 신념은 이미 그 자신보다 크고 무거웠다. 그는 중얼거렸다. 칼이 나를 벨지라도 내 글은 남아 왕을 벨 것이다. 그리고 그 순간 운명은 조용히 그의 이름을 불렀다. 천삼백구십팔 년 여름 경복궁의 새벽은 피로 물들었다. 세자는 잠든 채로 끌려갔고 궁궐의 문마다 불빛이 일제히 꺼졌다. 그날 밤 일 차 왕자의 난이라 불릴 폭풍이 시작되었다. 이방원은 이미 모든 것을 준비해 두었다. 병사들은 말없이 움직였고 창끝은 침묵 속에서 번들거렸다. 그의 눈빛에는 두려움보다도 오랜 결심의 그림자가 비쳤다. 이 나라는 아버지의 것이지 신하의 것이 아니다. 그 한마디가 조선의 피를 갈랐다. 정도전은 그 새벽 집무실에 있었다. 탁자 위에는 미완성의 법전이 놓여 있었다. 조선 경국전 그의 마지막 작품. 그는 여전히 글을 쓰고 있었다. 밖에서 들려오는 발자국 소리가 자신을 향한 것임을 알면서도 붓을 멈추지 않았다. 문이 열리고 병사들이 들어왔다. 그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왕명을 받들었느냐? 병사 중 누구도 대답하지 않았다. 그 침묵이 곧 대답이었다. 역사는 때로 한 문장을 완성하기 전에 끝난다. 이상은 미완으로 남고 인간의 피가 그 빈칸을 채운다. 정도전의 글은 그날 새벽 피로 마침표를 찍었다. 이방원이 직접 나타났다. 그의 발소리가 복도를 울렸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았다. 잠시 동안 세상은 멈춘 듯 고요했다. 대감, 이제 그만 글을 내려놓으시지요. 왕자의 명령인가 나라의 명령인가. 이방원은 웃지 않았다. 나라를 위한다면 그대부터 사라져야 하오. 정도전은 미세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나도 알고 있었다. 이 나라가 완성되기 위해선 누군가는 사라져야 한다는 것을. 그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다. 그리고 곧 검이 내려왔다. 피가 잉크처럼 탁자 위로 번졌다.
그의 손끝이 닿은 종이가 붉게 물들었다. 거기엔 단 한 글자만 남아 있었다. 법 에프 아이. 그 글자는 피로 새겨졌고 그의 생보다 오래 남았다. 밖에서는 새벽종이 울렸다. 조선의 아침이었다. 그러나 그 빛은 차가웠다. 왕의 아들이 권력을 잡았고 왕은 병상에 쓰러졌다. 새 왕조는 완성되었지만 그 완성의 첫 줄은 피로 시작되었다. 궁궐의 돌계단에는 피가 말랐고 그 위로 햇빛이 내리쬐었다. 그 빛은 따뜻하지 않았다. 새 시대의 빛은 언제나 누군가의 그림자 위에서 태어난다. 그날 이후 경복궁의 한쪽 복도는 그의 그림자가 사라지지 않았다고 한다. 밤이 되면 그가 세운 기둥 아래서 누군가의 발소리가 들린다고. 정도전이 설계한 조선은 살아남았다. 그러나 그 조선은 그가 꿈꾸던 조선이 아니었다. 그의 피 위에서 세워진 나라, 그 나라의 첫 새벽은 너무도 조용하고 너무도 차가웠다. 그가 죽은 뒤 경복궁은 한동안 적막했다. 병사들의 발소리도 종각의 울림도 멎은 듯했다. 새 왕조의 중심은 텅 비어 있었다. 사람들은 그를 입에 올리지 않았다. 그의 이름을 말하는 것만으로도 불경이다. 그렇게 입을 닫은 채 새 시대는 시작되었다. 그러나 침묵은 오래가지 않았다. 조선은 법 없이 설 수 없었다. 왕은 피로 권력을 얻었지만 그 피를 정당화할 글은 필요했다. 결국 정도전이 남긴 법전이 다시 열렸다. 그의 글은 죽음보다 강했다. 피는 마르고 시간은 흘러도 글은 남아 왕을 구속한다. 왕조는 그를 죽였으나 그의 사상으로 나라를 움직였다. 역사는 아이러니 위에서만 완성된다. 세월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그를 다시 불렀다. 조선의 선비들은 나라의 기둥이었으나 그 무게를 이기지 못한 자라 평했다. 누군가는 그를 역모의 설계자라 했고 누군가는 그를 진정한 정치가라 했다. 평가는 달랐지만 모두가 그의 존재를 지울 수 없다는 것만은 같았다. 그의 제자들은 스승의 글을 품고 살았다. 법은 칼보다 강하다. 그 말은 금기가 되었으나 언제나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되살아났다. 이방원은 왕이 되었다. 세상은 그를 태종이라 불렀다. 그는 냉정하고 철저한 군주였다. 정도전의 이름을 입에 올리지 않았지만 그의 정책을 하나씩 부활시켰다.
왕권을 강화하는 법, 관직 체계, 재정 구조. 그 모든 뼈대가 정도전이 설계한 것이었다. 구한 권력은 언제나 적의 유산 위에 서 있다. 미워하던 자의 사상이 결국 가장 필요해진다. 그것이 역사의 역설이자 왕조의 운명이다. 밤이 깊을 때면 태종은 종종 궁궐 뜰을 거닐었다. 그가 세운 나라는 평화로웠지만 그의 마음은 평온하지 않았다. 그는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지만 선죽교의 돌 위에 서면 자꾸만 피가 흐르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다. 그 피는 정몽주의 것이었고 그 피는 또한 정도전의 것이었다. 두 사람 모두 왕조를 위해 죽었지만 왕조는 그들의 피 위에서 서 있었다. 한 학자가 후일 이렇게 썼다. 조선은 두 사람의 죽음 위에 세워졌다. 정몽주의 충절이 기둥이 되었고 정도전의 이상이 지붕이 되었다. 왕권은 그 위에 앉아 나라를 다스렸다. 그러나 그 기둥과 지붕 사이에는 언제나 균열이 있었다. 그 균열은 조선 오백 년 내내 이어졌다. 권력과 이상왕과 신하 현실과 도덕이 부딪히는 그 미세한 틈에서 조선의 역사는 숨쉬었다. 돌이켜보면 그의 죽음은 실패가 아니었다. 실패한 인간이 만든 제도는 살아남았고 완벽한 왕이 꿈꾼 이상은 사라졌다. 역사는 늘 그렇게 불완전한 쪽에 손을 들어준다. 세월이 흐르고 세상은 변했다. 조선은 오백 년의 왕조가 되었고 수많은 왕들이 태어나고 사라졌다. 그러나 그들이 세운 궁궐마다 그의 그림자는 여전히 남아있었다. 경복궁의 기둥마다 새겨진 설계의 흔적, 법전 속에 살아있는 그의 문장, 왕의 권좌 아래에서도 흐르고 있는 그의 논리. 정도전은 죽었지만 그가 만든 질서는 여전히 왕조의 뼈대가 되었다. 그의 사상은 역설이었다. 그는 왕의 권력을 제한했지만 그 제도는 결국 왕권을 공고히 했다. 그는 신하의 시대를 꿈꿨지만 왕의 시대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다. 그의 혁명은 실패했으나 그의 실패가 조선을 완성시켰다. 역사는 아이러니로 움직인다. 이상은 때로 현실의 연료가 되고 현실은 이상을 배반하며 자란다. 그러나 그 둘의 싸움이 멈추는 순간 나라 또한 멈춘다. 세상은 그를 반역자로 부르기도 하고 성리학의 완성자로 기억하기도 했다. 학자들은 그의 글을 다시 읽었고 그의 논리를 따라 조선의 제도를 다듬었다.
그의 이름은 왕의 기록에는 남지 않았지만 백성의 입에서는 사라지지 않았다. 시간이 흐를수록 사람들은 그를 더 선명히 보았다. 그는 권력에 취한 자가 아니라 이상의 목숨을 건 자였다. 그는 왕을 위해 싸웠으나 왕에게 죽은 사내였다. 그것이 그의 비극이자 조선의 영원한 딜레마였다. 오늘날 그가 세운 궁궐의 돌길 위를 걸으면 어딘가에서 바람이 불어온다. 그 바람 속에는 오래된 숨결이 섞여 있다. 법으로 세운 나라는 사람의 마음으로만 완성된다. 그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지만 그 울림은 여전히 남아있다. 역사는 그를 지우려 했지만 제도는 그를 기억했다. 왕은 그를 잊으려 했지만 백성은 그의 글 속에서 길을 찾았다. 그리하여 조선은 한 사내의 이상 위에서 천천히 걸었다. 이제 묻는다. 그는 성공한 혁명가였는가? 아니면 실패한 사상가였는가? 그의 법이 왕을 구속했는가? 아니면 왕을 완성시켰는가? 그리고 우리는 그의 피 위에서 세워진 제도 속에 살며 무엇을 배우고 잊고 있는가? 과연 이상은 인간을 구원했는가? 아니면 또 다른 굴레가 되었는가? 당신이라면 권력과 신념 중 무엇을 선택하겠는가? 역사는 여전히 그 대답을 기다리고 있다. 달빛이 경복궁의 지붕 위를 스친다. 그 빛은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그러나 그 침묵이 곧 말이다. 정도전이 남긴 마지막 언어 이상은 사라지지 않는다. 그 침묵 속에서 조선은 여전히 숨을 쉰다.